요즘 시대에는 사회의 모든 영역에서 대인관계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제가 검색을 한번 해보니까요. 시중에 대인관계와 관련된 책들이 꾸준히 출판이 되고 있고요. 요즘은 사람들이 책을 읽지 않는 시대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이 분야와 관련해서는 그래도 꽤 많은 책들이 출간이 되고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저의 눈길을 끌었던 책이 하나 있는데 제목이 이렇습니다. 내 편이 아니더라도 적을 만들지 마라. 이 책이 2021년에 15만 부까지 판매가 됐다고 하니까요. 아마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인관계에 있어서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고 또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적절한 지혜를 찾고 있다라는 반증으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아마도 대다수의 사람들이 이 책의 제목과는 반대되는 삶을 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내 편이 아니더라도 적을 만들지 말아야 하는데 사실은 꽤 많은 적을 만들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죠. 따지고 보면 모두가 내 편이 될 수가 없고 내 편이 아니어도 서로가 잘 살아갈 수 있는 것인데 내 편이 아니면 적으로 규정하고 배척하고 멀리하는 게 사실은 우리 인간의 본성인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내 편이 아니면 적일 수밖에 없는 굉장히 오랜 아픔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주변 나라의 침략을 끊임없이 받아왔고요. 치욕스러운 일제강점기를 거쳤고 남북이 전쟁을 벌여서 지금도 나라가 갈라져 있고 현 시점에도 양극화된 정치 풍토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편이 아니라면 모두 적으로 규정하는 상당히 관습화된 문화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적을 무력화시키고 제압하려고 하는 게 당연시되는 경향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일련의 사건도 사실은 같은 맥락입니다. 제가 나중에 조금 더 자세하게 배경을 설명하겠지만 아람의 왕과 북이스라엘의 왕이 서로 손을 잡고 같은 편을 형성합니다. 그런데 유다의 왕 아하스는 그들과 한편이 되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그럼 사실 그들과 한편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는 유다 왕의 자유입니다. 윤리적으로 명확하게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면 순수하게 개인의 결정을 따를 수가 있죠. 그런데 내 편이 아니면 적으로 규정하는 이런 악한 행태를 따라서 아람의 왕과 북이스라엘의 왕이 유다 왕 아하스를 적으로 규정하고 그를 무력으로 제압하고자 하는 악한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아람의 왕과 북이스라엘의 왕이 벌이는 이런 악한 행태보다는 이런 악한 행태를 마주할 수밖에 없는 아하스의 현실에 조금 주목하고자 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아하스는 가만히 있었죠. 하지만 갑자기 피할 수 없는 현실을 맞닥뜨리게 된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피할 수만 있다면 피하고 싶지만 피할 수 없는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근데 피할 수 없지만 또 맞서자니 자신도 없고 두려움이 생기는 많은 일들도 있습니다. 특히 신앙의 문제가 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야만 하는 존재라서 반드시 마주해야만 하는 많은 세상의 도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무엇이든 내가 어떤 나이든 어떤 성별이든 또 어떤 직업이든 어떤 상황이든 간에 우리는 피할 수 없는 영적 도전에 직면하기 마련입니다. 이때 신앙의 힘으로 맞서자니 세상의 벽이 너무 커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현실과 조금씩 타협하다 보면 영적으로 무너져 있는 우리 자신을 볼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피할 수 없는 영적인 도전 앞에 서 있어야만 하는 세상의 수많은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강력한 권면의 말씀과 함께 따스한 위로를 전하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에게 주어진 이런 피할 수 없는 현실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고 또 어떻게 극복해 나갈 것인가, 우리 이 주제를 놓고 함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오늘 말씀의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PPT 화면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화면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쭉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사야 7장을 배경으로 하는 이 시기에 역사의 변곡점이 발생합니다. 앗수르라고 하는 대제국이 발흥을 하고 군사적이고 물리적인 영향력을 아주 급격하게 행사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북이스라엘 지역은 지리적으로 보면 앗수르의 직접적인 영향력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북이스라엘은 전통적으로 왕가의 다툼이 엄청 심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나 여러분 역대기서를 보시면 늘 누가 반역을 일으켜서 왕이 되었는데 금세 또 누가 반역을 일으켜서 왕이 되고 이런 왕권 다툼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국내 정치만 해도 정신이 없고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자, 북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내부를 단속하는 것만 해도 벅찬 상황인데 갑자기 초강대국이 일어나서 군사적인 위협이 발생하고 외교적인 문제도 일으키고 호시탐탐 나라를 침략하려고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안 그래도 내부적으로는 왕권의 기반도 약하고 정통성도 떨어져서 내부의 결속도 어려운 상황인데 나라 밖의 문제에 대해서 적절하게 대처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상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도를 다시 한번 보시면 바로 옆에 인접해 있고 역시 앗수르의 직접적인 영향력 아래에 있는 아람이라는 나라와 손을 잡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핵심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나라가 동맹을 맺은 것을 두고 역사학자들은 아람 에브라임 동맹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소위 반아수르 동맹을 맺게 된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런데 이왕 반아수르 동맹을 맺어서 앗수르에게 대항하고자 하는데 앗수르는 너무 거대한 제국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동맹국들도 몸집을 조금 키워서 앗수르에게 저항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나라의 경계도 붙어 있고 같은 핏줄이라고 할 수 있는 남유다도 반아수르 동맹에 조금 동참해 주기를 바랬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남유다의 왕이었던 아하스가 이 제안을 거절하게 되죠. 그래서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어떤 계획을 세우게 되냐면, 먼저 남유다를 침공해서 아하스 왕을 죽이고 그들과 뜻을 같이 할 수 있는 반아수르적 성향을 가지고 있는 인사를 왕으로 세우고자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사야 7장 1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우리 1절 한번 보실까요? 우리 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1절 말씀에서 아람의 왕과 이스라엘의 왕이 왜 남유다의 수도인 예루살렘을 치려고 했는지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6절도 한번 보십시오. 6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브엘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 하였으라. 자, 이 말씀도 여러분 이해가 되시나요?
다브엘의 아들은 아하스 왕과는 달리 반아수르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하스를 죽이고 다브엘의 아들을 왕으로 삼아서 아람 에브라임 동맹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아람 이스라엘의 동맹이 될 수 있도록 자신의 세력을 더 공고히 하고 싶었던 것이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남유다의 아하스 왕에게 또 하나의 변수가 발생을 합니다. 우리 이사야 8장 6절을 한번 보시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 이 말 무슨 말일까요? 그럼 여기서 실로아의 물이라고 하는 것은 남유다의 아하스 왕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남유다의 백성들은 자기들의 왕인 아하스보다 아람의 왕이었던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이었던 북이스라엘의 베가 왕을 아하스 왕보다도 훨씬 더 좋아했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말씀은 남유다의 백성들조차도 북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아람과 손을 잡고서 앗수르에게 대항하기를 바랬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소위 민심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2절 여러분 중간에 보시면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전쟁이 일어나서 두려움에 가득 찼다 이 말 뜻이 아니고요. 남유다의 백성들은 반아수르적인 성향이 강하고 왕은 친아수르적인 성향이 강하니까 서로 한 마음이 되지 못하고 둘 다 흔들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런 흐름 속에서 실제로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남유다를 공격하기 시작하는 게 이사야 7장의 배경입니다. 여러분, 유다의 왕 아하스 입장에서는 지금 절체절명의 상황이죠. 전쟁은 지금 일어나 버려서 피할 수가 없는 상태이고 하나로 이렇게 잘 모아줘도 모자랄 민심은 자기와는 완전히 반대입니다. 게다가 다브엘의 아들이라고 하는 자신을 쉽게 대체할 수 있는 사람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나라 밖으로도 나라 안으로도 숨 쉴 곳 없이 사방으로 완전히 둘러싸여서 어찌 보면 막다른 골목에 처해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럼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아하스 왕에게 임합니다. 우리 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잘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하스 왕에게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말은 입을 닫고 가만히 있어라 이런 뜻이 아니고요. 원어로 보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침착하게 행동하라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왜 정신을 차리고 침착하게 행동을 해야 되냐면 4절 한번 다시 보십시오. 저는 이 비유가 정말 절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남유다를 침공한 두 나라를 무엇에 비유하고 있습니까? 연기가 나고 있는 두 부지깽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혹시 부지깽이가 뭔지 알고 계십니까? 서울에 사시는 분들이라서 이렇게 아시라고 모르겠네요. 알고 계시죠, 여러분? 옛날에 그 아궁이 같은 곳에다가 이제 불을 뗄 때 이제 그 장작 같은 거 있죠. 장작이 이렇게 잘 탈 수 있도록 장작의 위치도 조정하고 장작을 이렇게 밀어 넣기도 하는 나무 막대기 같은 거, 여러분 그걸 이제 부지깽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부지깽이가 지금 어떤 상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연기가 난다고 합니다. 그 말은 그 부지깽이 끝에 불이 붙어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침착하게 행동하지 않으면 부지깽이 끝에 붙어 있는 불이 아궁이 밖으로 번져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불이 온 집을 다 태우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아하스 왕에게 남유다를 침공하고 있는 아람과 북이스라엘은 부지깽이처럼 아무것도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닌 부지깽이지만 그 끝에 지금 불이 붙어 있어서 지금은 연기가 나고 있으니 이 상황을 침착하게 대처하지 않으면 위험할 수 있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명령하시는 대로 침착하게 대응만 잘 한다면 이 상황은 말 그대로 부지깽이에 불과한 아주 사소한 일로 끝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대로 침착하게 대응하지 못하면 큰 화가 일어날 수도 있다는 걸 하나님께서는 연기나는 부지깽이라는 이미지를 통해서 중의적인 의미를 지금 담아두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이 우리가 피할 수 없는 현실을 마주하는 대단히 중요한 관점을 제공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정말로 다양한 일들이 벌어지죠. 좋은 일들만 생기면 참 좋을 텐데 많은 경우에 당황스럽고 예상하지 못하고 우리를 걱정스럽게 만드는 수많은 일들이 우리 삶에 파도처럼 밀려들 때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우리가 마주해야만 하는 현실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여기에 따라서 우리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마주하는 모든 어려운 일들이 하나님만 믿으면, 하나님만 신뢰하면 아무것도 아니게 된다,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닙니다. 우리가 맞닥뜨리는 수많은 일들은 4절의 말씀처럼 정신을 차리고 침착하게 대응하지 않으면 우리 삶에 불이 붙게 만들고 우리 삶을 완전히 앗아갈 수 있는 엄청난 위험이 늘 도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침착하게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서 잘 대응만 한다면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일들은 정말 부지깽이에 불과한 작고 사소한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인생이 망하고 삶이 무너지고 삶이 다 끝났다고 말하는 순간에도 우리는 그들과는 다른 시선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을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죠. 그걸 우리는 믿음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14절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임마누엘이라고 말씀하시죠. 임마누엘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하스 왕에게 아무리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쳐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아하스 너를 절대로 이기지 못할 텐데 그건 하나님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기 때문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바탕으로 하나님은 아하스가 마주하고 있는 이 절체절명의 상황을 조금은 다르게 볼 수 있는 믿음의 기회를 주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11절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아하스에게 징조를 하나 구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사실은 아하스는 하나님 앞에서 선한 왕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도 순종할 기미가 보이지 않으니까 아하스 너가 믿을 만한 눈에 보이는 징조를 줄 테니 그거라도 보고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고 승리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라고 하나님께서 타이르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12절 한번 보십시오. 아하스가 뭐라고 말하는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이 말을 그냥 얼핏 보면 굉장히 겸손하고 신앙적인 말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실상 어떤 의도가 숨겨져 있냐면 하나님께서 징조를 주시면 정말로 하나님을 이제는 믿어야 하는데 아하스는 그게 더 두려운 겁니다. 당장에 지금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칼을 들고 자신을 향해서 쳐들어오고 있고 민심도 자기를 지금 떠나버린 것 같고 뭔가 이 상황을 잘 타개할 수 있는 뾰족한 방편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만 믿어야 하는 상황이 덜컥 겁이 나는 거죠. 그래서 아하스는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지 않고 무슨 선택을 하는지 아십니까? 열왕기하 16장에 보면 아하스는 결국 하나님이 아니라 앗수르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럼 지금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반앗수르 동맹이니까요. 아하스가 앗수르를 끌어들여서 이 현실을 타개하려고 했습니다. 되게 합리적인 생각이지 않습니까? 아주 현실적이고 지혜로운 판단처럼 보이죠. 이 전략이 성공을 거두었을까요? 실제로 앗수르가 와서 북이스라엘과 아람을 물리치게 됩니다. 근데 그걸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역대 28장에 보면 앗수르가 결국에는 남유다까지도 함께 공격해서 성전의 기물을 다 빼앗아가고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리게 됩니다. 남유다의 아하스 왕은 조금만 침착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적절하게 대응만 했다면 부지깽이처럼 아무것도 아니었을 이 위기를 온 집을 태워버리는 재앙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아하스가 처한 현실을 다르게 볼 수 있는 믿음의 기회를 주셨는데 아하스는 자기가 마주한 현실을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판단대로만 봤습니다. 피할 수 없는 현실이 주는 두려움 앞에서 무릎을 꿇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제발 하나님의 눈으로 현실을 보라고 말씀하시는데 끝까지 자신의 눈을 고집하다가 결국 믿음의 눈까지도 상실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아하스의 실패를 보면서 그 실패를 답습하고 있는 오늘날 우리의 모습을 함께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피할 수 없는 현실 앞에서 믿음의 눈을 뜨고 살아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아무리 어려워 보이고 버겁게 느껴지고 막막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서 원하는 방향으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지금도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보든 어떤 현실을 마주하든 임마누엘의 그 하나님을 우리의 안경으로 삼고 그 렌즈 안에서 현실을 바라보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현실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질 수가 있고 내 삶에 주어진 문제를 해석하는 관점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현실은 우리에게 선택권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저 주어지는 대로, 그저 생겨나는 대로 우리는 적절히 반응하고 대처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고민하는 많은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가정의 문제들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정말 살을 도려내는 듯한 큰 아픔이 가정 안에서 일어나기도 합니다. 직장의 문제는 어떻습니까? 경제적 문제는 어떻습니까? 현실적인 고민들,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되기는커녕 속만 썩이고 있는 많은 문제들이 우리를 더 신앙의 사람, 영적인 사람으로 만들기보다는 더 현실적인 사람, 더 계산적인 사람이 되게 만들어버립니다. 마치 아하스처럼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에 손을 벌리게 만들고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는 것이 주저되도록 우리를 만들어버릴 때가 있죠. 그래서 부지깽이에 붙어있는 작은 불인데도 우리 스스로가 우리를 집어삼키는 화마로 키워버릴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우리의 안경으로 삼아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 우리 삶에 작지만 굉장히 중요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막막한 현실이 우리의 마음을 압도해서 우리를 무기력하게 만들고 우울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뜨는 사람은 오히려 약할 때 강하게 하시고 악을 선으로 바꾸어 가시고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고난 중에서도 기대하게 되죠. 냉혹한 현실의 이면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시야에서 놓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현실을 다르게 보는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사실을 전심으로 믿고 여러분들이 마주하는 현실을 믿음의 눈을 가지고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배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을 따라서 우리가 마주하는 문제는 아무것도 아닌 부지깽이가 될 수도 있고 부지깽이를 타고 온 집을 삼키는 무시무시한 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 우리의 문제들, 우리의 어려움들, 우리의 역경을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해석하시겠습니까? 9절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굳게 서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 믿음이 굳건하면 우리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나도 우리는 굳건하게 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굳건하게 붙잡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현실은 우리의 믿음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을 이기도록 부름을 받았기 때문이죠. 이 사실을 잘 기억하셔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으로 세상을 다르게 해석하는 눈을 가지시고 피할 수 없는 많은 문제들 속에서도 무너지거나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굳건하게 하나님의 손을 잡고 날마다 승리하면서 살아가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